안녕하세요. 청춘동 광장연구소입니다. 저희는 이번 광장의 재발견 주제에 대해 광장의 역할이 물리적으로 비어진 공간의 역할보다는 광장을 실질적으로 이용하는 사람에게 초점을 맞춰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광장연구소는 사람들에게 광장의 의미를 알리고 친근한 이미지를 심어줌으로써 여러 지역의 사회적 문제를 광장으로 해결하고자 노력합니다. 광장을 물질적인 것으로만 채우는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 채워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한 사람도 외면하지 않는 공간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20, 30대 청년 1인 가구가 가장 많은 곳은 바로 관악구 신림동이고 그 중에서도 신림9동이었습니다. 왜 그들은 신림동으로 모이냐는 질문에 타 동네에 비하여 저렴한 집세와 물가로 생활할 수 있는 여건이 갖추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1인 가구 위주의 동네 분위기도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신림동은 1인 가구의 개인주의적 분위기가 형성되어 삶의 터전이라는 이미지보다는 목적지를 향한 도정, 잠시 머물기 위한 동네라는 이미지가 큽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1인 가구들은 어떻게 신림동에 정착하게 되었을까요? 신림동 역사를 통해 알아보는 1인 가구 발달사입니다. 이제 광장연구소에 대해 알아볼까요? 광장연구소는 관리운영부, 기획설계부, 홍보부, 총무부 4개의 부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유기술은 이용자 중심으로 이루어진 3가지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성립 조건입니다. 상표, 고객, 기술, 운영계획, 투자 및 수입의 사용계획입니다. 사회환원, 유지관리, 미래투자. 신림구동에 조성된 4개의 광장입니다. 본사광장, 일상광장, 복지광장, 문화광장.